엄마의 현명한 결정. 40년 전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. 초등학교 3학년과 1학년 아이를 둔 엄마였는데 남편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가정 형편은 매우 어렵게 되었습니다. 다행히 아는 분의 도움으로 간신히 몸만 누울 수 있는 작은 집에 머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엄마는 온종일 빌딩 청소부터 식당 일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하다 보니 집안일은 초등학교 3학년인 큰 아이가 맡게 되었습니다. 어느 날 엄마는 냄비에 콩을 잔뜩 넣어놓고 집을 나서며 메모를 남겼습니다. 냄비에 콩을 앉혀 놓았으니 이것을 졸여 저녁 반찬으로 먹어. 콩이 물러지면 간장을 넣어 간을 맞추면 된다. 고된 삶에 지친 엄마는 더 이상은 버틸 수 없다는 생각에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순간적으로 삶을 포기할 생각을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얼굴이라도 볼 생각에 찬찬히 둘러보는데 큰 아이의 머리맡에 쪽지가 보였습니다. 오늘 엄마 말대로 콩이 물러졌을 때 간장을 부었는데 동생이 짜서 못 먹겠다고 투정을 부려 너무 속상했어요. 열심히 콩을 삶았는데 이렇게 돼버려서 정말 죄송해요. 내일은 저를 꼭 깨워 방법을 알려주세요. 엄마, 오늘 하루도 피곤했지요? 엄마 고생하시는 거 저희도 다 알아요. 사랑해요. 먼저 잘게요. 그 쪽지를 다 읽은 엄마는 펑펑 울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잠시나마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된 것을 후회하게 되었습니다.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에게나 좌절과 어려운 순간이 찾아옵니다. 마음 약한 생각 누구나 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럴 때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. 나에게 지금 누가 가장 필요한지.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입니다. 우리는 모두 인생의 격차를 줄여주기 위해 서 있는 그 누군가가 있기에 힘든 시간을 이겨내곤 합니다. 오프라 윈프리.